이제 여기 뭐야, 설정하는 패널이 아니었어. 나 왜 올라간 거야 그럼? 하나 둘 다시 내려갑시다. 다시 내려가 주세요. 나 왜 올라갔을까? 내려갑시다. 아, 내려왔고. 아, 여기 있네. 아, 진짜. 자, 이걸 까준 다음에 새로 바꿔 껴주고 버튼 누르고 닫아주면,
Anyone who can hear me, please listen. My name is Kyle Crane, and I'm sending this message from inside the Harran quarantine.
자, 하랑 격리구역에서 보내고 있다고.
Colonel Tanner and the Ministry of Defense have lied to you. There are still survivors inside the walls.
자, 여기에는 생존자가 많다고 말을 해서 이제 융단 폭격하지 않길, 안 하는 걸로
They plan to firebomb Harran, but if those bombs drop, you will know Tanner and the Ministry are cold-blooded murderers.
하는 겁니다.
Holy shit! There's someone alive in the quarantine zone? Hey, do you copy? Do you copy? It's Squadron!
자, 이제 전투기들이 다 다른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sighs>
네, 전투기가 이제 융단 폭격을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있다는 말 듣고 딴 데로 갔어요.
It's too close.
Crane, is that you?
네, 지아리가 이제 저희한테 말하고 있습니다.
The hell do you want?
We want to offer you a chance to get out of that horrible place.
Oh yeah? And why would you do that? I already found out who had your precious file.
자, 지아리가 또 협상을 합니다.
You don't even have to pay the rest of my fee.
Water under the bridge, Kyle. We're best off just to move past that. All you need to do is to bring Dr. Zara's research with you, and we'll send a nice, safe helicopter to extract you.
You realize I know what was in the file.
일단 연구 자료만 빨리 빼놓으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I knew you were going to exploit the virus.
Crane!
<laughs> Oh my god. You need the cure now for spin, don't you? That's the only way you could get out of this. Try to convince everyone you were working toward a cure the whole time.
Don't be ridiculous. Bring us the research and everything will be fine.
어디서 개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You want the research?
연구 자료만 가져오면 다 괜찮아진대요.
Just fucking wait for my signal. Savvy, you there? The amplifier's installed.
좋아서 어쨌든 이거 타고 내려갑시다.
Brilliant, Crane. Now just zip line down. That tunnel I mentioned is near where you land.
자, 근처에는 자기가 말한 터널이 있다고 그쪽으로 하랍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12렙이 되었습니다. 이제 갈고리를 배웠다는 거죠. 아주 완벽한 갈고리. 자, 일단 이거 갈고리를 얻었다고 해도 아직 갈고리를 완전히 얻은 게 아니에요.
No, no, no!
야하! 끊겼? 에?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저기요? 이게 뭔 일이죠? 야, 원래 물에 빠지는 거 아니었나? 야, 이거 분명히 물에 빠지는 걸로. 오, 야! 안 돼! <laughs> 나 왜 또 점프키 눌렀어? 아하.
졸라 웃기다. <laughs> 아니, 분명히 갈고리 이거 원래 자동으로 물에 빠지는 거 아니야? 자, 이 좀비 게임, 이거 좀비 게임입니다. 자, 물에서 떨어져요. 착지! 아, 아니 원래 이래야 되는데 뭐 맨날 떨어져서 자살을 하고 있어 나는. 어쨌든 이대로 길을 따라서 가면은, 길을 따라서 가기보다는 일단 요거 가로질러서 점프를 왜 안 하니 진짜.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원래 여기 좀비 많았던 곳이죠. 하지만 좀비가 없습니다. 이제 이 터널로 들어가야 되니까요. 자, 이 터널로 들어가서, 자, 들어가기 전에 일단 위쪽으로 갑니다. 위쪽으로 가면 좀 안전하게 갈 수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었네. 죄송해요. 갈 줄 알았는데 못 가네. 자, 이거 문 열어줘요. 자, 이제 총 들고 갑시다. 야, 여기 조심해야 돼요. 어디서 그 자폭하는 놈이 나올지 모르니까,
Yeah, nothing can go wrong with this plan.
어디서 갑자기 돼지 그 터지는 놈이 나올지 모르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거. 그래서 피해주고, 자, 이거 다 무시해도 돼요. 그냥 상자도 무시해요. 모르겠다. 야, 가자. 뭔가 있는 줄 알았는데 뭔가 없네. 이씨. 뽕 뽕 뽀봉 뽀뽀뽀뽕 뽀뽀뽀뽀뽀뽕. 으쌰, 돼지. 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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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야, 돼지 있다고, 야. 터져라, 터져라. 이런 진짜 돼지가 문제야, 돼지가. 일단 최대한 빠르게 도망갑시다. 일단 여기서 빠르게 도망만 가면 전 살 수 있어요. 여기 뭔 좀비 격리구역인가봐. 맨날 좀비 시체가 있어, 여기. 자, 들어가서 나가주고. 자, 이대로 쭉 가면은 이제 하란으로 도착할 거예요. 하란. 하란 맞나? 비켜요. 여기 문이 아니었네요. 죄송해요. 저 여기가 문인 줄 알았어요. 자, 이제 이 트럭 뒤로 가주면은 이제 문이 있습니다. 자, 이 문으로 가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아마 그 터널 구간이었나? 아닌데? 자, 어쨌든 이쪽으로 다시 갑시다.
요대로 쭉쭉 들어가면은 이제 그 올드타운으로 갈 수 있는 출구가 있어요. 방금 뒤쪽에 있는 문은 그 하란으로 가는 거고요. 그 주인공이 처음에 낙하했던 부분이 그 부분이죠. 좋았어. 자, 이대로 문을 열고 들어가주면 올드타운으로 가는 겁니다.
I got a message out to the world, and just in time. The Ministry's bombers peeled off. Yes!
This is Sparta 같은 소리를 하고 있죠.
Dr. Camden, this is Kyle Crane. Can you hear me? I can hear you. Are you on your way?
문 열고, 자, 드디어 올드타운 다시 돌아왔어요.
I'm ready to work. Just That's exactly what I intend to do, Doc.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다시 올라가야 되는가 그게 문제죠. 하지만 여기 문이 열려있다는 게 함정.
Affirmative. Expect me soon. Good. Not like I'm going anywhere.
자, 이제 가데미의 제로에 감염된 샘플을 분석하게 하라. 그 박사가 있는 곳으로 가서 이제 제가 들고 있는 거를 분석하게 만들어야 돼요. 아유, 저기 아저씨들 싸우고 있네. 좀비 아저씨랑 친하게 지내야지. 저 싸우고 있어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나도 싸웠구나. 잠시만, 큰일인데? 여기 가려면 여기가 아니고 저쪽으로 가 있어야 됐어. 다리를 건너서 해야 되는데 나 왜 다리 밑으로 가갖고 난리였을까? 아따, 우리 친구 저거 물렸네. 빠빠씨. 물리면은 뭐 답 없지 뭐. 그래서 여기서 점프. 호! 호! 빨리 이거 박사한테 전해줘야지 이런 거. 연구 재료는 분석 샘플은 전해줘야 되는 것. 그래서 점프, 점프, 점프. 됐다. 저 부르지 말고 그 질문을 먼저 하세요. 그게 더 빠르게 대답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총 쏘지 마세요. 총 쏘지 마세요. 저놈들 총 쏘고 있어요. 죄송해요. 좀비님? 제가 뒤에 있거든요. 아, 좀비님? 제가 당신 신경 안 거슬려고 뒤로 갔거든요. 공격하지 말아주시겠습니까? 저기요? 아, 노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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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it.
그래서 이대로 여기로 이제 버튼 눌러서 내려가면 돼요. 그 엔딩이 마더를 찾아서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그건 DLC 엔딩이고 지금 다잉라이트 엔딩은 다른 거예요. 문 언제 열리냐? 열렸다. 들어갑시다. 들어가고 내려가면은 되겠습니다. 띵똥 띠리링.
With Zere's research, Dr. Camden might actually have a
자, 연구 자료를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I was sad to hear about Dr. Zere. He and I were thrilled to get the chance to study the Harran virus. And not to mention the GRE paid us quite handsomely. Oh, by the way, we're on backup power now, so we have minimal functionality. I needed extra power for my last experiment, and the generators overheated and shut down.
자, 발전기가 과열돼서 꺼져버렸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 문을 열고 내가 직접 열어야 되니? 아, 귀찮아라 진짜. 까주세요. 엘리베이터 문은 까줘야 제맛.
Hope you don't mind me reminiscing out loud like this.
엔딩은 아마 이거 연구소 클리어하고 가면은 볼 수 있어요.
Since I've had the prospect of talking to an actual live human.
일어나지 마세요, 좀비님.
Oh, and the door leading to the main corridor can only be opened manually.
자, 일단 화장실로 들어가서 여기 가는구나.
You'll have to get the security room through.
아, 여자 탈의실로 갑니다. 여자 탈의실로 가면 좀비님 뭘 그렇게 드세요? 아, 잠시만, 이쪽이 아니구나. 이쪽이다. 아, 저, 아, 히, 히. 내가 널 죽여야 되겠었니, 이 새끼야? 내가 널 죽였어야 됐냐? 그거 갈 수 있게 좀 해주자, 그냥. 자, 이 반대쪽으로 갑시다. 기본 엔딩은 그냥 그 연구 자료를 다시 되찾는 거예요. 그 뭐냐, 그 라이스 밥시에게서 다시 되찾는 겁니다. 그게 끝이에요. 잠시만! 이 새끼가 진짜, 씨, 너 존나게 두들겨 맞자, 이 새끼야. 너 아직 살아있는 거 알고 있어, 이 새끼야. 죽어있구나. 미안하다. 어때든 카드키를 획득을 해주고 잠긴 문을 열어줍니다.
All right, now go down the main corridor.
카드키로 문을 열어주고
The lab is on the left.
들어가서
When the outbreak happened, Zere and I stayed in the quarantine.
때려줘요. 아, 잠시만, 왜 터지니?
You know, to protect us.
아, 나 진짜.
Kadir Slum.
진짜 이게 문제야, 문제.
자, 어쨌든 검을 바꿔서 미늘검. 이 칼로 베줘요. 베줘요.
That worked out just perfectly.
베줘요. 이놈들을 이제 보내버리면 되겠습니다. 저는 무슨 엔딩을 볼 거냐. 이 다잉라이트 기본적인 엔딩은 그게 끝이에요. 그 라이스 밥 잡아갖고 끝내는 거, 그게 끝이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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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좀 죽어라. 죽어. 죽어. 왜 자꾸 일어나? 내 데미지가 그렇게 약하니? 에이씨. 이 아저씨 왜 이렇게 자주 일어나, 이거? 어? 고마 일어나세요. 고마 일어날 때 됐잖아요. 네, 저희가 들어가야 될 입구는 여기에요. 하지만 여기로 못 들어가니까 다른 길로 들어갑니다.
Okay, the only way into the lab is through the decontamination room. The entrance is to the right.
아유, 새끼야.
Everything went straight to hell after Rais got Rais went from a monster's tendency to a full-blown monster.
어디서 낚시를 하려고, 새끼가. 낚시하다 걸리면 선먹아지 모르냐, 이 새끼야. 아, 여기가 그 입구구나. 자, 이쪽으로 들어갑시다.
You'll have to run the decontamination protocol to unlock the doors.
그래서 소독 작업을 실행해야 됩니다.
It won't work without full power, though. That's where the generators come in.
발전기를 다시 켜. 여기가 아니구나. 발전기를 다시 켜야 되는구나.
Into the offices.
아, 예.
Once you're there, I'll point you in the right direction.
예, 예. 예, 발전기를 다시 켜래요.
All right, I'm on it.
Zara and I got to safety with the help of a DRE operative of military security.
켜야 되니까 딴 길로 가야 되죠. 저기 데몰리셔도 있어요. 아, 문제인데.
The operative who helped us was supposed to evacuate alongside us, but you can guess how well that worked out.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Zara and I both got stuck here.
아마 이게 문이 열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Oh, be extra careful now. I never cleared the infected from that part of the facility because I was too scared to go in there.
아, 야, 야, 아씨. 고마 좀 나와라, 제발. <laughs> 놀라운 합성 야구 방망이로 좀 두들겨 맞자, 넌. 어? 어? 좀 맞아야 정신 차리지, 씨.
Separated from the two of them, but I made it here to this clinic. I really had no other option than to work on finding a cure. Watch it. Opening the door.
이걸 어떻게 가더라? 조심하게 지금 문을 열 것이네 라고 했는데 문이 열렸어요. 일단 이 좀비들을 보내버립시다. 보내야 돼. 이 세상 저 멀리로 보내야 돼. 저 멀리 날아가라. 아, 자씨. 고마 무세요 좀. 아, 나 그 참 문제 많으시네.
아, 진짜 좋은 무기로 갈아버려야 돼, 얘네들은 진짜. 이 유니크 검으로 널 갈아버리겠어, 이 새끼야. 죽어, 이 새끼야. 죽으라고. 죽어! 죽어! 내가 리퍼냐? 왜 이렇게 안 죽니, 진짜. 뻥. 뻥, 뻥. 어쩔 수 없다. 야. 총알도 없는데 내가 총알을 써줘야지, 진짜.
Zere and the operative fell in with Brecken's crowd. I guess I would have as well if I'd been able to get to them.
열려라, 참깨. 아유.
I'm sorry about this, but the only way to get to the generator room is through the ventilation shaft.
좋아서 좀비 두 마리를 잡았어요. 카드키를 사용해서 열어주면, 아, 터질 거면 딴 데가 터져, 이 새끼야.
The shafts lead to the stock room, and from there you can reach the hallway.
맨날 여기서 터져. 얘 살아있는 거 알아. 아씨, 그만 좀 하세요. 아. 아, 하. 고마 하세요, 좀. 아. 이놈들 진짜 문제 많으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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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얼굴을 보내버려야 정신 차리지, 씨. 자, 일단 여기서 얻어야 될 게 여기 환풍기 이걸 이용해야 되는구나. 자, 이걸 이용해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준 다음에 이대로 직진을 해주면은 그 방금 전에 데몰리셔 있던 곳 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 안녕. 자, 데몰리셔 놀래주고, 너 살아있지? 너 살아있는 거 알아. 때려지지가 않는구나. 미안하다. 내가 너가 살아있는 줄 알았어. 하지만 넌 죽어 있었지. 멍청한 녀석. 가서 열로 올라가줘요. 지금 여기 독가스 있어갖고 조심해 하셔야 됩니다. 갈 때는 요렇게 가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점프해서 올라가주고, 그래서 여기서 점프. 자, 일단 저희가 해야 될, 예? 예. 자, 어쨌든 이거 얘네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나 큰일인데. 아, 샷건 있잖아. 어차피 산탄총 잘 안 쓰니까 보내버리면 되지. 아, 잠시만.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아! 터지면 안 된다니까 터지고 있어요, 이씨. 예, 문이 잠겨 있어서 다른 길로 가야 돼요. 그 다른 길이 어디냐? 바로 이쪽. 아, 여기가 아니구나. 자, 이거 눌러주고 이게 내려오는데, 아, 여기로 가면 되는구나. 자, 이대로 가면 돼요. 자, 일로 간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있는 뚱땡이 아저씨를 보내버려요. 일단 이 아저씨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주셔야 돼요. 안 죽네? 안 죽을 땐 뭐다? 갈겨라. 머리만 노려라. 뚱땡이 아저씨는 머리를 노리면 아주 좋아한다. 자, 그리고 이거 버튼 눌러주고, 발전소가 바로 여기 밑으로 가서 문을 열기보다는 그냥 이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창문 깨고 들어간 다음에 눌러주고 눌러주고 다 눌러줘요.
Good job.
돼서 자, 이제 소독실로 돌아오라고 하네요.
All right, now head back to the decontamination.
어우, 야, 야, 나 지금 급해.
You know, I suspect even if Zere had been able to quarantine, he wouldn't have.
빨리 가야 돼. <laughs> 자, 지금 제 이름이 왜 홍월로 돼 있냐 하시는 분들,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제가 홍월로 지은 이유는 딱히 없어요.
He's in the operative. Stay in health.
그냥 그때 소설을 많이 읽어갖고 무슨 월 무슨 월, 아, 그걸 좋아해갖고 한 거지. 자, 일단 빠르게 갑시다. 빠르게 가서 카드키 까고 올라가고 있는 거를 슬라이딩으로 들어간 다음에 바로 이 소독 하던 데 있죠. 이쪽 들어간 다음에 버튼을 눌러줘요.
Hit the button by the door to begin the process.
그럼 소독을 합니다. 이 좀비들이 이제 소독당해요. 자, 이 좀비들이 소독을 당해갖고 자살을 합니다. 항 소독띠 하면서 죽게 되죠. 앙 소독띠 하면서 모든 좀비가 다 죽었습니다. 다 죽고 이제 끝나면 이제 문이 열려요. 자, 문이 열리고 이제 앞으로 가서 이 문을 열고 이 문으로 들어가 주면 이제 박사를 만날 수가 있어요.
All right, now you can come in.
그 재래 박사, 재래라고 하면 되나? 어쨌든 그 박사랑 그 연락을 하면서 연구하던 새로운 박사님입니다.
Crane, be finally shaking hands with you.
캔담? 캔댐?
Now, let's sample those tissue samples, shall we?
칸댐? 아이씨, 캄덴? 캄덴? 에이, 영어 못 읽어서 큰일이네 진짜. 자, 어쨌든 샘플을 이 아저씨한테 줬어요.
Want me to show you a photo?
No, just 1 minute.
좋았어. 자, 연구를 합니다.
All right. We'll just let that run. That's going to take quite a while. Now, what was it you wanted to say? Hey, that's him. That's the GRE operative I was telling you about. What's his name?
Amir.
Yes, Amir Ghoreishi. What are you doing with a picture of him?
We had a mutual friend.
Those samples are still viable. That's good.
자, 샘플이 살아있다고 합니다.
With some luck, your trip here won't have been for nothing.
야, 이거 귀찮은데 넘겨버릴까?
By the way, I know Zara prepared two packages.
<laughs> 자, 어쨌든 스토리 봐야 되니까 이거 계속 보죠.
Back to you on that, Doc. Right now I have some GRE shitheads to confront.
GRE? Crane, you watch yourself around them. Their public face is a lie of epic proportions. Those people are all heartless, lying bastards.
자, 어쨌든 이 아저씨가 GRE에 대해서 알고 있네요.
I hear you. I'll be in touch.
자, 이 게임 이름이 뭐예요? 라고 하는데 이 게임은 다잉라이트입니다. 자, 연구소를 나가서 GRE와 연락을 해야 되지만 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 씨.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